같이 근무했던 직원들을 보면 저를 보면은 기절초풍을 해요.
기절초풍하게
예, 화제거리, 화제거리.
화제거리죠.
<laughs> 그 사람들은 58세 퇴직하고 지금 다 놀죠.
네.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으시죠.
예.
야.
근데 저는 64세인데 지금도 현역이고, 이 이발하는 기법은 다 옛날부터 이제 하는 기법이 있는데, 이거를 얼마나 최적화하느냐.
아, 예. 네.
이제 한 6개월을 항암제 맞고 머리 다 빠지고 이제 회사는 휴직계 내고 암과 이제 싸움이 시작됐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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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6개월 동안 별의별 짓을 다 했습니다. 정말.
오늘의 유쾌한 반전의 주인공은 남성컷 분야의 스티브 잡스 조동근 원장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원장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아유, 직접 이렇게 또 뵈게 됐네.
네네, 반갑습니다.
예.
예, 저는 60년 쥐띠입니다.
네.
예, 한국 나이로 64이죠.
네.
64인데, 제가 이제 걸어온 길을 간략하게 이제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제 팔남매 막내로 태어나가지고 굉장히 어렵게 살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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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등록금을 중학교 때 등록금을 못 내고 교복을 살 돈이 없어서 <laughs> 봄에까지 동복을 입고 다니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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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한테 등록금 안 가져온다고 엄청 두드려 맞다가 결국 아버지가 제 손을 잡고 자퇴를 했어요.
네. 네.
자퇴를 하고 이제 인쇄소로 14살 때 이제 가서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19 정도 되는데 신문 광고에 한전 직업훈련생 6개월 과정을 모집하는 기사가 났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응시를 했죠. 쌍문동 가서 응시를 때 이제 합격을 해가지고 250명이 한전 연수원에서 전봇대 올라가서 벤치로 전선 붙이고 하는 훈련을 6개월 받았어요.
예. 네. 네. 네.
6개월을 받고 한전에 이제 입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결혼을 했어요.
네.
25세.
네. 네.
25세 결혼을 하고
결혼 빨리, 그때 같은 경우는 결혼, 정년기가 있지만 그래도 빨리 한 편이시네요.
빨리 했죠. 예. 그래서 조그만 뭐 사글세 얻어놓고 70만 원짜리 사글세 얻어놓고 이제 결혼을 했죠.
네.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딸을 낳고, 나는 이제 그때 철탑을 타러 다녔어요.
네. 네.
철탑.
네. 네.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면은 이걸 도시로 날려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정수장 같은 데로 이제 날랐다가 정수장에 분배해 주는 데인데, 그 날르는 그 철탑 송전이라고 그래요.
네. 네. 네.
거기에 이제 일을 했죠. 일을 하면서 신혼생활을 했는데,
네. 네.
우리 직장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앉아서 펜트 잡고 사무실하고 하는데 보니까 다 공대 나온 애들, 대학교 나온 애들.
음, 음, 아,
근데 이제 쪽팔리잖아요. 그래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이제 검정고시 준비를 했죠.
아,
결혼하고 신혼 초에.
네,
그래서 84년도에 고검 검정고시를 합격하고 85년도에 대검 검정고시를 합격을 하고 87년도에 방통대 법대를 들어갔어요.
네, 네. 아, 이어서 계속 들어가, 이렇게 연결해서 하셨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딸 낳고 이제 딸 아장아장 걸어다니고 할 때 저는 끊임없이 이제 공부를 했죠.
예, 예. 아,
그러고 이제 생활을 했는데 87년도에 이제 방통대 들어가서 법 공부를 좀 하고 있는데 아내가 시름시름 아프더라고요.
음,
그래서 살이 막 40kg 이하로 빠지고 그래서 성모병원에 응급실에 갔더니 거기서도 원인을 못 찾는 거예요.
야,
그래서 한 두 달 있다가 그 의사가 이 암 같으니까
네,
입원을 시켜서 검사를 하자 그래가지고 암병동으로 입원을 시켰어요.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샅샅이 검사를 해보니까 비장암이라고, 비장암이 뭐냐면은 이 우리 몸에 있는 그 쓰레기 같은 거를 소각하는 소각장이에요.
네, 네.
비장이.
아,
거기서 쓰레기 그런 걸 다, 예, 장기 중에 하나예요.
장기 중에 하나네요. 그러니까, 예,
근데 이 특징이 뭐냐면은 이거는 그 응고가 잘 안 돼요. 응고가.
음, 네, 네, 네,
한 6개월을 항암제 맞고 머리 다 빠지고 이제 회사는 휴직계 내고 암과 이제 싸움이 시작됐죠.
네.
그 6개월 동안 별의별 짓을 다 했습니다. 정말.
나,
애들은 다 이제 그때 이제 둘째 아들까지 난 상태라 애들 둘은, 애들은 뭐 형 집에 맡겨놓고 다른 집에 맡겨놓고 나는 휴직계 내고, 그래서 이제 의사가 앞으로 3개월밖에 안 남았다 사형 선고를 하더라고.
야, 예, 야. 그 갑자기 그러니까 마른 하늘의 날벼락식으로 갑자기 그런 어떤 예, 아, 젊은 나이에 사모님도 젊은 나이신데, 야, 네,
그러면 예, 내가 31살 때인데, 예, 예, 예. 결국 의사가 3개월밖에 안 된다 그래서 이제 데리고 퇴원을 했어요.
음,
애들은 다 이제 뿔뿔이 헤어져 있고 온갖 저기를 다 했죠. 간호로. 간호를 했는데 더 안 좋아지고 송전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이 사고가 많이 나요.
음, 네,
작업하다가 야차하면 막 떨어져서 죽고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기능직을 자꾸 이제 없애려고 하는 추세로 기능직에 있는 사람이 기술직으로 시험을 봐라, 나이 상관없이 그 특기를 줬어요.
그렇죠. 네, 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공대들을 뽑는데, 그러니까 거기 청원경찰 우리 같이 기능직 있는 사람들 시험 보려면 봐.
네네, 네네. 오,
그래가지고 91년도에 봤어요.
저를 정말 좋은 기회였었네요.
예. 왜 봤냐?
네,
이 사람 죽고 내가 철탑에서 하다가 사고 나서 죽으면 애들 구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 애들이 몇 살이었어요?
애들 5살, 2살.
5살, 2살.
예.
아, 예, 예.
그래서 잠실의 전기학원에 수강을 신청해놓고 이제 전기 공부를 하는데,
네.
거짓말 하면 그 책을 씹어 먹었어요. 씹어 먹어, 제가.
아, 그러셨어요.
그 정도로 결핍이 있었어요.
독한 마음을 하시고, 죽기 아니면 까먹지.
그러면, 예, 그래 1년 정도 공부해가지고,
그 사모님이 아픈 이 와중에, 정신없는 와중에, 아, 이거 안 되면 큰일 난다.
그렇죠. 예.
이거.
예, 합격을 했어요.
아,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기능직에서 이제 기술직으로 합격을 해가지고 승격이 있죠.
네, 네. 승격하셨네. 네.
91년도에 이제 승격을 해서 간 게 일산 열병합 발전소로 갔어요.
아,
일산 열병합 발전소에 갔는데 이제 돈은 뭐 다 털어먹고 병 치료하느라고.
네. 네.
그 시골 <clears throat> 전원주택 같은 거 사글세로 얻어가지고 거기 이제 집어넣고 밭을 한 200평 얻어가지고 이제 농사를 지기 시작했어요.
네. 네. 네.
교대 근무를 하면서.
예.
그리고 이제 한 5년 정도 병치를 했더니 조금씩 나아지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런데 이 암이라는 게요, 5년 지나서 재발하느냐 없어지느냐 5년이 주기예요.
예. 예.
근데 5년이 지나니까 이제 돈은 없고, 만약에 재발을 하면은 이제 죽겠더라고. 왜요? 돈이 없으니까.
야.
그래서 본 것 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 집도 하고 삼겹살집도 하고 안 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다가 김치공장까지 했지. 김치공장까지.
아.
반찬을 사 먹는 시대가 오겠다.
음.
그러면 반찬 가게, 그래 인터넷을 딱 쳐보니까 장독대가 나오는 거야.
네.
장독대가 사당동에 있었거든요.
네.
저는 딱 필이 오면은 바로 해버려요.
어.
그래서 사당동까지 달려왔죠.
네.
달려왔더니 거기서 프랜차이즈로 내주더라고.
어.
그래서 일산에 합시다 해가지고 바로 계약하고 2002년도에 3월에 오픈을 했어요.
네.
일산 신도시 아파트촌에.
네.
그래가지고 대박이 난 거잖아요. 대박.
어.
이제 집사람은 이제 조금 조금 이제 나아지니까 이제 와서 좀 도와주다가 내가 아줌마들 요리사들 다 이제 동원해가지고 내가 운영을 하고 너무 잘 돼가지고 이제 6개월 있다가 2호점을 또 냈어요.
네. 네. 네.
거기도 이제 또 잘 되더라고. 그래서 또 3호점도 내고 3개까지 했어요.
네. 대박이 났으니 말이죠. 야.
돈 많이 벌었어요.
그때 돈 많이 버셨겠네, 진짜.
예, 한 20억 벌었더라고.
아, 그래요?
20년 전에.
그 20년 전에.
예.
야.
그때 또 명퇴를 시키더라고. 이명박 정부 때 청년들 일자리 만든다고. 그래서 명퇴 하면서 또 조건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2010년도에 명퇴금 받고 이제 명퇴를 했죠.
네네네. 네네네. 아,
일산으로 와가지고 보니까 그 조리장이 또 창업한다고 그만두고 나가더라고요.
네. 네.
그래? 그럼 내가 할게. 그래가지고 <laughs> 들어가서 조리하는 걸 다 배웠어요. 다. 120가지를. 다 배워가지고 내가 다 조리해가지고 팔았지.
No. 반찬 가지수가 이렇게 많은 거죠.
네, 예.
아,
근데 그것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고 그래서 재미가 없고 그래서 셀프리더십 그 아까 그 플래너 보시면은 그걸 내가 체계적으로 공부를 많이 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걸 다 마스터해가지고 틈틈이 대학교 가서 애들 자기 관리하는 거, 시간 관리하는 거, 기록 관리하는 거, 지식 관리하는 거, 업무 관리, 독서 경영 이런 걸 다 배워가지고 가서 강의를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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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강의를 많이 시작했는데, 디지털이 급격하게 들어오니까 얘네들이 아날로그는 다 이제 안 해.
네.
그래서 이제 한계를 느끼고, 아, 이것도 내 길이 아니구나 해가지고 그때 이제 고민했던 게, 예?
음. 네네. 1인 다역을 하셨네. 그러니까 1인 다역을 하셨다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다 터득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걸 딱 캐치하고 이게 내 길이 아니구나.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세 가지 뭘 할 거냐 이제 리스트를 뽑아봤죠. 도배, 중장비, 그 다음에 이용.
네. 네.
이용은 내가 한 20년 전부터도 회사 다닐 때부터 앞으로 이용이 괜찮을 거다 그래가지고 후배들한테 너 이용 배워라, 이용 배워라 그랬거든요.
아, 이제부터 이제 인생 2막이 이제 단계가 넘어가네요.
근데 그걸,
그렇죠?
그렇죠.
이걸 보니까 기가 막히게 잘 먹는데.
빨리 하지 않아요?
왜 이렇게 빨리 하세요?
<laughs> 쉽게 해요, 쉽게.
아, 그렇군요. 나름대로 이제 이런 매뉴얼도 만드시고, 연구도 하시고, 그러시다 보니까 빨리 하신다는 거구나.
네. 그리고
예.
대한민국에 전국 명장이 11명 있고요.
네.
지역 명장이 몇십 명 있어요.
네.
저는 명장 한 10명 정도를 쫓아다니면서 그 비법도 배우고 인터뷰도 하고 다 분석했어요.
아, 네. 예. 네. 야, 예.
동영상 찍어다가 여기 지금 다 있어요.
사장님 인생 2막 준비하시면서 그저 하신 게 아니군요.
그럼요.
그러니까, 야.
네.
아, 1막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중요한 2막에 대해서 한번, 사장님의 어떤 그 진솔한 말씀을 좀 듣고 싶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해왔던 걸 놓고 새로운 분야에 지금 이제 도전하신 거잖아요. 아, 그때 뭔가 판단 기준이랄까, 선별 기준이 좀 약간 있었을 것 같은데.
판단 기준은 이제 나이 고려해야 되고, 그 다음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뭔가 고려해야 되고, 저는 풀뿌리처럼 혼자 이렇게 개척해 왔기 때문에 누구한테 지시받고 이런 건 싫어요.
네, 네, 네. 어, 네, 예,
혼자 독창적으로 하는 걸 좋아하지. 그래서 이제 이발을 택한 거지. 이제 이발을 택해가지고 학원을 등록을 하고, 학원 위에 고시원을 얻어놓고 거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자격증을 땄어요.
네, 네. 아, 그러면 저 아까 AI 시대라고 했는데 전문직이랄까 이런 부분이 같이 대치되고 이렇게 하는데 이발은 그런 부분에서 피해갈 수가 있다고 생각해서 뛰어드신 건가요?
<laughs> 네. 네. 있죠. 예, 예.
아, 일론 머스크가 뭐 최근에 아마 앞으로 곧 인간을 능가한 AI 로봇이 나올 거라고 하는데 그 아무리 능가한다고 하더라도 이건 못하겠군요, 그러니까.
우리 직업은 나올라나 모르겠지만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네. 아, 그건 왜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 5천만 인구에 2,500만이 남자예요.
네네네. 네. 반, 네.
2,500만의 머리가 있잖아요.
두영.
두형 있는데 2,500만 가지예요.
네. 와.
이거 표준화된 게 없다고. 어떻든 이거는 사람이 해야 된다.
예. 사람이 해야 된다.
예.
아,
그래서 그걸 이제 알아차리고 이쪽으로 진입하는 사람들이 매년 30%씩 증가해요.
예. 이쪽 분야에 뛰어든 시기가 언제였었나요?
5년 전에 60에 땄어요.
야, 그래요.
<laughs> 60에 땄는데 보통 이용을 배울 때 가발을 써요.
네. 네.
연습할 때.
네. 아, 가발.
근데 가발로 이제 훈련하니까 통가발.
통가발, 가발. 아, 통가발. 아.
근데 보통 합격을 위해서는 한 10개, 많이 쓴 사람이 10개 정도, 15개 쓰는데 저는 70개를 썼어요.
나, 네네네.
70개.
네.
어마어마하게 했죠. 어마어마하게.
네.
그리고 고시원에 얻어놓고 거기서 밥 먹고 그것만 살았어요. 자, 그래가지고 합격을 했는데, 합격을 해서 그달 합격한 달에 창업을 했어요.
네. 약간 무모한 도전이시네. 아, 예.
아니죠. 그 기술자를 하나 두고 이제 그 사람한테 배울 욕심으로 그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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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사람한테 배울 욕심으로 그렇게 했는데 6, 7개월 정도 하다 보니까 젊은 애들이 안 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왜 안 오는가 또 분석을 해봤지. 내가 한갑에 젊은 애들이 나한테 머리를 자르러 오겠어요?
네.
그것도 아마추어가 버벅대고 그러는데.
예. 네. 약간, 아, 그렇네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공략할 대상은
네.
젊은 애들 머리가 아니라 시니어 쪽으로 가야 되겠다.
네.
그럼 시니어 많은 데가 어디야? 서울 이런 데가 아니고 경기도로 가야 되겠다.
음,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천, 장호원, 파주, 다 김포 조사를 해봤다가 하다가 안성이 괜찮더라고.
음, 음.
안성이. 그래서 안성에다가 내려서 가게를 오픈한 거예요. 5년 전에.
나 1호점을 안성, 예.
1호점. 예.
수도권이고 인구 밀도가 있고 뭐, 네네.
인구가 19만인데 19만 안성 도시에 미용실이 452개였고요.
많은 편 아닌가요?
미용실은 많지.
많죠.
이발소는 48개더라고.
아,
근데 그 중앙에 시장에 이발소가 없더라고. 이발소가 다 외곽에 있고.
네네네.
그래서 좋다, 여기다 벌리자 해가지고 거기다 오픈하고 6개월 만에 대박이 났죠.
이야.
바글바글해요 지금도.
언론이랄까 이쪽에 좀 되셨나 봐요.
동아일보에 서영아 기자라고 기사를 써서 내보냈는데 한 면이 다 나온 기사예요.
네, 동아일. 네네.
근데 그게 100만 명이 봤어요.
그걸, 아,
예. 그걸 보고 뭐 사방 군데서 다 막 문의가 오고, 그래서 그 기사를 보고 100만 명이 오길래 아, 내가 이걸 내 이 소중한 기술이나 이 철학을 이렇게 전수해주면 좋겠다 해가지고 평택점에 교습소를 만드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자격증을 딴 사람들이 와서 거기는 이제 고객들을 무료로 커트를 해줘요.
네, 네, 네,
무료로. 그러니까 무료로 그 사람들을 커트하는 대신에 자기 머리를 연습용으로 내놓아야지.
네, 네. 아, 예, 예.
<laughs>
아이, 뭐, 아이, 아이, 그렇죠, 그렇죠.
그 서로 윈윈 아니에요. 예. 그럼 그 사람들은 그 머리로 연습을 하고, 근데 내가 이제 다 수정을 해주니까 똑같아요.
윈윈 되는 거네요. 공짜로 하면서, 그렇죠. 아, 그러네요.
내가 해주는 거나. 예.
가장 마무리에서 정점 찍는 것은 사장님이고.
그 사람들 잘해줘야지. 그렇죠.
아,
아니, 자기 그 간판인데 잘해줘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배우러 오는 사람이 전국에서 다 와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동아일보 그 기사가 절대적이었네요.
네네네. 예, 예.
영향. 아, 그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어떤 동기부여가 됐고,
네네네. 예, 예, 예. 남자는 평생 현역으로 살기 위해서는 세 번의 업을 바꿔야 돼요.
네, 네, 네,
직을 바꾸는 게 아니라. 업을 바꾸는 거는 저처럼 한전에서 전기를 하다가 반찬업을 하고, 반찬업을 하다가 강사를 하고, 강사를 하다가 이발사를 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한전에 저하고 같이 근무했던 직원들을 보면, 저를 보면은 기절초풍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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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절초풍하겠네요.
예. 화제거리, 화제거리.
화제거리죠.
<laughs> 근데,
사장님 그 스토리도 정말 독특한데,
예, 예. 근데 그 사람들은 58세 퇴직하고 지금 다 놀죠.
네.
근데 저는 64세인데 지금도 현역이고.
그러면 그분들이 상당히 부러워하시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야,
근데, 그 중에 이제 몇 명은, 그래? 나도 이제 도전해야지 해가지고 도전을 해요.
네,
도전을 하는데 성공 확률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그게 왜 그런가 가만히 보니까 자기를 안 버리는 거예요.
네. 아, 이쪽 분야든 다른 분야든 간에.
자기를 내려놓고, 그렇죠. 예.
아, 네네네.
완전하게 환골탈태해가지고 자기를 완전히 내려놓고 다른 걸로 채워야 돼요.
네. 앞으로 이렇게 이용사의 활동 영역이 약간 넓어질 수도 있겠다는 거죠.
넓어지죠. 젊은 애들이 이용사 시험을 많이 보는데 걔네들은 이 시니어 머리를 안 잘라요.
네, 네네, 네,
바버 이런 데가 막 분위기 좋고 뭐 이런 데 막 문신하고 이런 걸 하지 시니어 머리를 안 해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시니어 머리 자르는 인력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쪽 블루오션이 많아요.
아, 여기 그 틈새 시장이에요.
틈새 시장.
예. 선택을 할 때 비전도 있지만 꼭 빼놓지 않은 것이 어떤 수입 있는 부분도 어느 정도 내다 보고 이렇게 뛰어드는 거 아닌가요?
자, 그걸 말씀드릴게요.
네.
이제 사례를 하나 드릴게요.
예, 어떤가요? 지금 이제 그 운영 자체가?
저 예천에서 교육공무원 국장까지 하시다가 정년퇴직을 하시고 이걸 작년에 배워 자격증을 땄어요.
네. 네, 네. 어, 극장까지 하시고.
예. 자격증을 따고 나를 찾아왔더라고. 이거 실습 좀 하자고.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서 가르쳤죠.
네,
그 사람은 빨라요.
네,
그래서 여기서 한 3개월, 안성에서 3개월 정도 해가지고 기술이 어느 정도 되니까 이 사람이 이쪽 평택 안성 쪽에 요양원을 본인이 뚫어가지고 한 10군데 봉사를 다녀요.
네, 나,
그리고 기술이 많이 늘어났는데
네,
그 중에 한 군데는 100명을 깎아주는데 한 사람당 5,000원씩 줘요. 그럼 50만 원이잖아요.
네,
그러면 한 2명 들어가서 깎아주더라고요.
네,
무슨 얘기냐면은 요양원이고 이런데 다 이제 유료로 돌아가요.
어,
그 여기 서정리점에 주말 수피하러 오시는 분이
네네, 네,
60살이에요.
나,
근데 그분 삼성에서 퇴직하신 분이에요.
예,
근데 이제 부인이 미용사예요.
네,
근데 그 부인이 이 신랑 보고 이걸 따라 따라 해가지고 7년 전에 땄어요.
네, 네, 네,
저희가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여기서 정기적으로 여기서 일을 하거든요. 우리 집 이틀은 자기 아내가 하는 미용실에 가서 남자 커트만 하고 4번을 하고 3일은 또 이제 쉬고 그렇게 해요.
어, 네, 네, 어,
그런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그 이쪽으로 진입을 하시면은 저는 이제 이쪽 계통을 잘 알고 제가 연륜도 있고 하니까 안내를 해줄 거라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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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시간 관리하는 거, 그 다음에 어디 가서 봉사를 하고 어떤 코스를 밟고 이런 걸 컨설팅을 해준다는 이거지.
네, 네,
그리고 제가 자체적으로 그런 훈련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 놨고, 그러니까 맘먹겨 달렸어요.
큰 어떤, 네, 아, 네,
맘먹겨.
네,
그러면 75가지 현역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뭐냐?
네,
이걸 한번 자기가 리스트를 적어가지고 한번 하나씩 검증해 보라 이거지.
네, 네, 네,
그래서 한 5개 정도 추리잖아요.
네,
그러면 그걸 그쪽에 전문가를 찾아가서 이렇게 상담을 해보라는 얘기지. 이게 앞으로 비전이 어떻게 갈 건가, 도배가 어떻게 갈 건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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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페인트가 어떻게 갈 건가, 그럼 내 나이에 이걸 할 수 있는가, 이런 걸 다 분석해 보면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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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표 만들어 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하면은 자기가 할 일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중에 내가 이발이 좋다는 얘기죠.
네, 예, 그렇죠.
그 중에. 예.
어,
똑같은 노래도 다 부른 사람마다 이제 개성이 틀리듯이 이것도 큰 틀은 같은데 제가 최적화 시킨 거죠.
그렇죠. 네,
최적화.
아,
제 모토가 뭐냐면은 같은 일도 다르게 하자.
네. 자, 이제 원장님 이제 2막에서 이제 3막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예, 원장님께서 지금까지 살아오신 거 보니까 정말 잘 사셨거든요. 앞으로도 분명히 가슴 뛰는 어떤 그 미래, 꿈이랄까, 어떤 희망사항, 이런 부분, 바람이랄까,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을 텐데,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자, 우리가 치킨을 먹잖아요.
네.
치킨이 요만해요.
아, 예, 예.
그죠?
예, 예.
그 털 뽑아 놓으면 뭐 볼 것도 없어요.
네네네. 네네.
근데 치킨 대학이 두 개 있는 거 아세요?
아, 네.
그런데 2,500만 명 남자 중에 경우의 수가 두 개만 더 붙이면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네네. 네네네.
7,500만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이게 왜 대학이 없냐고.
네네. 아,
이 남자 머리, 이 난해하고 이 복잡한 게 왜 학교가 없냐고.
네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나중에 경제적으로 이제 허락이 되면은 저 이발 전문 학교를 만들 거예요.
네. 아, 전문학교?
예,
아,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그게 우리나라에서, 그게 만약에 성사된다면 우리나라에서 최초가 되겠네요.
최초죠.
아, 최고보다 최초를 더 중시 여긴가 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매뉴얼 이 전자책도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이렇게 만든 걸로 알고 있고요.
저는 이제 경영도 해봤고, 반찬 전문점에서 그 새로운 걸 만들어서 시도를 해봤고, 그 다음에 이쪽도 했고 하기 때문에 뭐 가게 이런 거 차리는 건 일도 아니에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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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도 많이 해봐가지고.
네, 네,
그래서 착한 남성컷 아카데미의 이제 궁극적인 목적은 3개월 완성시켜주고 500명을 커트하고 이제 다음 단계로 진급시켜서 독립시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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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원장님 얘기 들어보니까 지금까지 대부분이 이제 인생 이막이랄까 뭔가 은퇴를 하고 제2인생을 설계를 하면서 새로운 걸 하게 되면 시행착오들을 많이 겪거든요.
네.
성공보다도 실패 케이스가 정말 많지요.
많죠.
그런데 우리 지금 이제 원장님은 그러지 않으시거든요. 그게 이제 신기하지. 그 원동력이 뭘까 이렇게 <laughs> 생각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과연 뭐라고 생각하시죠?
네.
그게 메모.
메모요, 메모. 네.
아, 메모.
메모고 책 읽기, 자기관리.
자기관리가 중요하네요. 예, 책.
메모, 자기관리, 시간관리,
네, 네,
그 다음에 성실성, 성실함.
네, 네.
이게 베이스로 깔려 있는 사람이 성공해요.
아,
예, 저한테 배우는 사람들은 여기서 하나를 배우면은 꼭 그걸 적어서 저한테 제출하게 해요.
네,
그날 배운 거 메모해가지고 그 다음에 분석하라고 그러고 피드백을 하라고 그래서 그 제출을 하라고 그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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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철저하게 이렇게 하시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시간 지키고 어떤 때 나오고 어떤 때 안 나오고, 안 나오면 안 나오는 사연을 얘기를 하고, 그런 거 하나 철저하게 기본을 많이 가르치죠.
네, 네, 네. 아, 그래요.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게 사람 하나, 이거 작품을 만드는 거거든요. 작품을.
아, 이 예술품이지.
그러면 작품을 만드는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러네요.
2500만 가지 기술이 있어야 대한민국에서 이발을 해요.
나.
2500만 남자 중에 누가 올지 모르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걸 다 소화해야 돼.
누가 올지 모르죠. 예,
그러면 얼마나 공부를 하고 들어가야 되겠어요. 그냥 뭐 시 깎는 것만 배웠다고 천만의 말씀이에요.
네,
그럼 이제 살아남는 사람은 살아남고 도태되는 사람은 도태되잖아요. 이 시장이 원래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 살아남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살아남냐?
네,
끊임없이 공부하는 사람, 그 다음에 성실한 사람, 예.
나. 성실한 사람. 예,
그 다음에 이 관계가 좋은 사람,
예. 후반전에 최고의 반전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건강하게 현역으로 사는 게 최고의 낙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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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0이 넘으면은 이제 인생이 그런 생각이 안 나요. 좀 허무하고, 내가 왜 살지?
그렇죠.
의미가 뭐지? 의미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뭘 많이 해요? 봉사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냥 가서 내 이제 봉사를 하는 것보다 이거는 돈도 벌고 내 영향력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성장을 하잖아요. 그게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 거예요.
네, 네,
예, 그걸 보면은 이 사는 맛이 나는 거예요.
네.